은행 앱 들어가 보니 대출이 막혔다고요? 유월 이십팔일부터 모든 은행이 주택담보대출이나 신용대출 중 최소 하나 이상을 비대면으로 중단했어요. 주담대는 국민은행만 예외, 나머지는 전부 차단. 신용대출도 대부분 모바일 인터넷 신청이 안 됩니다. 이유는 정부가 하루 전 발표한 가계부채 관리 방안 때문이에요. 다주택자, 갭투자자 대출을 더 조이고 편법 투자 차단하려는 목적입니다. 은행 전산 시스템을 고쳐야 해서 최소 일에서 이 주는 접수 자체가 불가능합니다. 이번 조치로 대출 컨설팅 브로커들도 큰 타격을 입었어요. 비대면 신용대출과 전세대출을 연결해 무피 투자 구조로 수수료를 챙기던 방식이 이번 규제로 전면 차단된 거예요. 또 하나 중요한 건 DSR 규제 강화예요. 디에스알은 내가 갚아야 할 모든 빚이 내 연봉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느냐는 비율인데 이게 사십 퍼센트를 넘으면 대출 자체가 안 될 수 있어요. 실수요자도 브로커도 충격. 대출 시장의 변화 심상치 않습니다.
뉴스 너무 많고 너무 어렵죠? 핵심만 딱 쉽게 전해드립니다. 내일도 꼭 필요한 이야기 만두의 한입뉴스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